오, 안 괜찮다. 잠깐만.
네!
아, 왜 그래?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돌아온 춤짱 채리나입니다. 오늘은요, 대한민국 솔로 아티스트 레전드.
그런가요? <laughs>
그리고 채리나가 개인적으로 무진장 좋아하며 저런 아들을 낳고 싶다 이런 얘기를 주위 사람들에게 많이 했답니다. 퍼포먼스와 감성을 두루두루 갖춘 강다니엘 씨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8개월, 거의 9개월 만에 Glow to Age라는 앨범으로 컴백하게 된 강다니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요 정말 좋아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 늙어가지고 미안한데 끔찍하시죠?
아니요, 아니요. 네.
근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렇게 실제로 봐서 너무 영광이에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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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영광입니다.
내가 다 떨리네.
아닙니다. <laughs>
아이고 좋아라. 자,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 이제 이번 주가 컴백 주간이어가지고요. 라디오도 갔다가 뭐 예능도 몇 개 나갔다가 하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열심히. <laughs>
그럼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는 거니까 이번에 가지고 나온 또 따끈따끈한 앨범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이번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네, Glow to Age라는 앨범으로 컴백을 하게 되었고요. Glow to Age는 이제 감정이 제일 찬란했을 때부터 빛바래기까지 과정을 담은 추상적인 앨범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타이틀곡 에피소드는 사랑을 열렬히 할 때의 감정을 많이 녹여낸 신나는 라틴풍의 댄스곡입니다.
듣기로는 강다니엘 씨가 좀 많이 좀 참여했다고 들었어요, 앨범에.
네. 기획부터 타이틀 아이디어, 앨범 전체 컨셉, 작사, 작곡도 처음 트랙이 들어갔고요.
와,
많이 했습니다. <laughs> 네.
한 단계 확 성장하셔가지고 돌아오셨네.
그쵸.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춤짱 채리나는요, 필수 코스가 있어요.
네.
저희가 또 챌린지 찍는 건 아시죠?
네. 네, 알고 있습니다.
필수 코스가 있는데 통과를 하면 챌린지 영상을 찍을 때 스페셜 효과를 저희가 넣을 수 있는데 고를 수가 있어요.
오. 네. 네.
어떤 스페셜 효과를 고르고 싶어요?
그래도 네네.
자, 많은 아이돌 분들은 CG를 원하시긴 했어요.
네. 아, 저는 아니에요.
아유, 현명해요.
<laughs> 네, 조명입니다.
돈을 별로 안 쓰더라고.
전 조명입니다. 네, 전 조명입니다, 무조건.
조명입니까? 그러면 우리 강다니엘 씨는 스페셜 효과를 조명으로 선택하셨어요.
네. 네, 조명으로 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게임 박스를 주십시오. 네, 하나 뽑아주세요.
과연, 어이구. 네. 의자 쌓기. 노래 한 곡이 끝날 때까지 예시 사진과 똑같이 의자 쌓기라고 돼 있네요. 의자 쌓기?
춤짱 채리나에서 처음 지금 시도되는, 어머, 그거.
어이구, 큰 게 아니구나.
나 수전증 있는데. 괜찮을까 모르겠네. 자.
우와.
색깔을 해야 되나요, 설마?
아, 색깔까지?
와, 와, 이거.
색깔 빼놓는 것까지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음이 따뜻해, 사람들이.
뭐야, 이거 몇 개야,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노래는 무슨 노래인가요?
노래는 무슨 노래예요?
에피소드 2분 42초.
아, 그거 너무 짧은데, 그러니까. 나 그거 때문에요. 약간. 아니, 너무 짧아가지고, 제 곡이.
그러면 아, 노래 좀 길게 만들지.
진짜, 그러게요.
긴 노래 없나? 우리 강다니엘 씨 노래 중에?
Love Game은 좀 적당히 길지 않나? Love Game 적당히 길죠?
자, 갈게요.
네.
네.
시작했다.
괜찮은데? 오! 안 괜찮다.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네! 우리 조명 써야 돼, 조명 써야 돼.
달라요. 다리 그게 달라요, 다리가.
어떻게?
아, 감사합니다. 이게 달라.
아.
2분 남았습니다.
아, 여유롭네요. 아, 왜 그래?
어디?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안 돼, 안 돼! 다니엘!
여기다. <laughs> 아, 이제 2절이야. 괜찮아요. 견고하네. 맞지? 견고하네.
에어컨. <laughs> 에어컨 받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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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아우. 아, 나 수준도 생길 것 같은데?
남았습니다.
됐고, 아, 된 것 같은데요?
오케이, 출발.
됐다.
종이 한 번만 들어주세요.
오케이.
미션 성공!
조명 한 개 더 받았다.
<laughs>
<laughs> 조명 한 개 더 받았다.
오케이. 좋습니다. 강다니엘 씨와 제가 챌린지를 해야 되는데 <laughs> 저 되게 부담스러워요.
네. 네.
왜냐하면 춤을 또 너무 잘 추시고 강다니엘 씨가 앨범이 나오기 전에 지금 제가 만난 거나 마찬가지고 영상이 유포되기 전에 그래서 춤이 얼마나 어려울까.
아, 아닙니다. 그쵸. 아, 그쵸. 맞습니다. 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솔직히. 하나하나 뜯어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네. 오늘 그럼 저희가 챌린지 도전할 곡 어떤 춤이에요?
에피소드 타이틀곡의 춤 구간이고요.
네.
두 번째 후렴의 구간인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그러면 하나하나 네.
그럼 직접 보여주시면서 설명을 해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방석은 쉽게, 되게 쉽게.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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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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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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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따, 쿵, 쿵. 이런 것입니다.
와,
<laughs> 네, 별게 없어요, 근데.
만져서 미안해요.
아니요, 아닙니다. 진짜 별게 없어요, 근데.
<laughs> 아, 근데 내가 큰일 났구나.
아닙니다.
저한테 천천히 알려주세요.
맨 처음 마주보고 시작해요, 이게. 골반을 팅! <laughs> 이렇게 튕겨주시면 돼요. 네, 튕기시고 그다음 바로 다리를 뒤로 들고 오면서 이렇게 가자마자 웨이브 한번 하고 반번 넘어갈 때 떨어집니다.
튕기고 이렇게 가자마자 웨이브. 아, 웨이브하고 한번 떨어질 때 내려가.
넘어왔습니다.
오케이, 내려가서 이렇게였죠?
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다운.
하고 하나, 둘, 약간 내리 다운, 다운.
네, 하나 다운 하고 여기는 약간 앙탈 부리면서 앙, 앙, 앙.
하나, 다운.
네, 맞습니다. 아 하면 탁 놓고 하나, 둘 놓고 하나, 둘 한번 쭉 뒤로 갔다가 너라 면, 면 하고 이제 고개를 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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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점점 내려가시면 돼요.
하나, 둘, 놓고 하나, 둘, 면, 면, 까닥, 까닥, 아, 오케이, 까닥, 까닥, 까닥,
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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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바로 손을 이렇게 뒤로 하면서 따닥 여기서 그냥 이 정도로 내려가시고 상체를 약간 하나 둘입니다.
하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 이런 느낌, 그 느낌, 우,
하나 둘 하고 변신 준비합니다.
변신, 이렇게 했다가,
벌렸다가요. 쫙 모으면서 확, 네, 내려가는데 이때 고개를 옆으로 살짝 까주시면
내려가. 아, 힘들어, 이렇게.
네, 골반 여기만 하나 둘 셋 하고 넷 할 때 넷
하나, 둘, 셋, 넷 할 때, 넷.
하고 여기서 스텝이 그냥 네, 하나 둘 할 때 고개만 가시면 됩니다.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8 and 등 가득 딱 이거.
Two and four, five, six, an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천천히 한번 음악을 틀어주면서 살짝 이렇게 한번.
오. 썸입니다. Tell me something, give me something. 하나 둘 셋, 손, 하, 하. 오, 잘하신다. 면, 뭐, 든, 든, 그, 후, 후, 면, 신, 나, 네.
아, 이렇게인데. 몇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
네. 사실 이게 안무가 좀 대충 해야 멋있어요.
아, 대충 해야? 오케이, 오케이.
네, 뭔가 정확하게보다는 흘러가야.
약간 뭔가 흘리듯이 건성건성해야 멋있는 춤이다.
네, 맞습니다.
오케이. Volume up!
하나, 둘, 따, 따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으따가 안 되는구나, 내가 지금 으따. 이 언니 삥 꽂았다잉.
에이, 죄송합니다.
<laughs> 삥 꽂았다잉. 도전! 건성건성해야 멋있는.
네.
좀 더 내게 보여줘. Tell me something, give me something like.
Kiss and hugging 너라면 뭐든 Give me something 어렵진 않지. 내 맘속 깊은 곳의 metaphor 그 밖에 모든 episode.
자, 우와.
아까보다 안 틀렸지?
우와. 와우.
누나 때문에 너무 살살 추지 말고.
아, 알겠습니다.
휴지 좀 갖다 줘. 땀을 이렇게 흘리고 있잖아, 우리 다니엘이.
원래 땀이 많아가지고 제가 해도 돼서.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다시 너를 좀 더 내게 보여줘. Tell me something, give me something like kiss and hugging. 너라면 뭐든 Give me something 어렵진 않지. 내 맘속 깊은 곳의 metaphor 그 밖에 모든 episodes. Why don't you tell me something 애써 감춘 비밀.
오늘 강다니엘 씨와 함께한 시간이었는데요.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네. 저 너무 즐겁고 너무 잘 추셔가지고 저도 덕분에 좋은 챌린지 영상 한 개 생긴 것 같습니다.
어떠셨습니까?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네.
다른 챌린지 영상 이렇게 찍어달라고 만약에 강다니엘 씨가 부탁하면요. 많이 힘들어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전 잘 부탁 안 해요, 저 그래서.
<laughs> 아, 근데 춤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번 노래도 많은 사랑 받을 것 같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챌린지 영상 좀 찍어줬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성공하세요, 이번에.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춤짱 채리나는 또 어김없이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릴게요. 오늘의 댄스 챌린지 플레이!
오늘의 댄스 챌린지 플레이!
다시 너를 좀 더 내게 보여줘. Tell me something, give me something like kiss and hugging. 너라면 뭐든 Give me something 어렵진 않지. 내 맘속 깊은 곳의 metaphor 그 밖에 모든 episodes. Why don't you tell me something 애써 감춘.
안녕하세요, 나오입니다.
펜타곤 형님들 이기실 수 있겠습니까?
아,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뭐 하는 거야?
아, 예능을 내가 알려줘야 돼. 재밌게 해보자, 재밌게. 나!
끝내면 어떡해?
와!
야, 감사합니다.
바보 같은 마음으로 너를 생각한 거야.